자, 오늘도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어디를 갈 거냐면 바로 이 여기 주변에 땅의 주인이 가자 빨리. 레벨업해서 좋긴 한데. 자, 땅의 주인 나와라. 어딨냐? 오, 뭐야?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야, 너 뭐야? 오! 야! 뭐 굴러다녀! 아이. 아, 야. 너 죽고 싶냐? 안 되겠다, 씨. 아, 얘한테 피 빼면 안 돼. 일단, 일단 가자. 어, 얘한테 피 빼면 안 돼. 아이, 조그만 해가지고 안 보여, 잘. 애들이. 여긴가? 오! 야! 덤벼라! 야! 내가 너를 찾아왔다! 어? 오, 뭐야? 오! 오! 야! 무쇠바퀴? 이름이 무쇠바퀴야? 오, 잠깐만. 아쿠아 커터를 해볼까? 아이언헤드. 어! 와! 아야. 아니, 죽었는데? 어, 아니네? 그러면 안 되겠다. 아쿠아제트! 아니, 얘 스피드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서악스가 안 된다고? 와, 너무 센데? 와, 시작부터, 씨. 가자. 살촉! 에크로벳! 고속 스피드. 어! 야, 잠깐만. 와, 야, 이거 안 되겠어. 얘, 이거 공속 좀, 아니, 공격 좀 약하게 하자. 이걸로. 초롱초롱 눈동자로. 공격 낮춰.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야, 이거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공격 이 랭크 떨고. 야, 이렇게 안 하면 우리가 져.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너 공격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어? 아야! 오케이. 좋아. 공격 삼 랭크 떨궜고. 좋았어. 그 다음에 스피드를 낮추려면 뭐 해야 되냐? 오, 스피드! 오케이. 스피드 크게 떨구자. 좋아. 목화포차. 오종송! 제발. 오케이, 버텨. 오케이, 마비까지. 나이스. 마비까지. 좋아, 목화포차. 야, 할 거 다 했어. 그러면 이제 살리자. 서악스 살려. 지금 딜할 게 서악스밖에 없어. 음, 공격 올리자. 올리짓기. 제발. 아니, 야! 홀리! 얘 왜 이렇게 세? 서악스! 제발. 아쿠아제트! 와, 뭐냐? 오케이, 몸저림 나이스. 좋아. 아쿠아커터 되나? 아. 아쿠아커터! 오케이. 오. 고급 상처야. 제발. 아, 제발. 오케이. 아쿠아 별로고. 아쿠아 커터. 아, 풀지금! 아! 아, 잠깐만, 망했다. 아, 제발. 아, 여기서 왜 풀죽음이 떠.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몸저림, 나이스. 좋아. 이러면, 아쿠아 커터 말고 그냥 아쿠아제트를 갈기자.
오케이, 나이스. 몸저림 좋아. 보송송 일 인분 하고 있어. 나이스. 아쿠아제타. 나이스. 좋아, 좋아. 몸저림. 야, 운이 좋은데? 삼 연속 몸저림. 아쿠아제타. 오케이, 응, 별로 안 아프고. 스피드 올려봐. 아쿠아제타. 잡자. 어, 뭐, 아, 뭐야. 어, 도망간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도망가니까 내비두고 나 잠깐 포켓몬 센터 좀 갔다 오자. 회복 좀 해. 와, 아, 쟤, 쟤 왜 이렇게 세냐? 진짜. 경험치 많이 줄 것 같은데, 잡으면. 일단 저것도 겨우 잡았는데. 아니, 근데 뭐, 이거, 포켓몬 센터 온다고 다시 불트라고 그런 거 아니겠지? 상처약도 사가자. 상처약. 한 열 개 사고, 그래, 한 요, 요 정도 사. 그다음에 이거 기력에 줘봐. 이거 열 개 사. 와, 이만 원이나 해? 와, 너무 비싼데? 오케이. 가자. 아, 이걸 잡아야 된다고. 어, 저기 있다. 저기 끝에 보인다. 또 비전 스파이스 먹는 거 같은데? 가면 먹겠지? 여기 있다. 이제 또 부셔. 꿍. 오. 먹잖아. 올. 응. 토지의 주인. 가자. 야, 얘 왔으니까 이제 쉬워. 이제 테라스탈 하면 이겨. 가자. 올. 야. 테라스탈 해서 잡자. 아쿠아 커터. 스코빌런? 파, 징, 링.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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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케이, 겁나는 얼굴 나이스. 스피드 그 오게 나이스. 아쿠아 커터. 오, 야, 이거밖에 안 달아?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와, 이거 어떡하냐? 아니, 테라스탈 했는데 이거밖에 안 단다고? 그냥 회복하자, 나는. 오, 뭐야? 오. 오케이, 풀죽음 나이스. 야, 쟤 왜 이렇게 세냐? 스코빌런? 아니, 나보다 더 센데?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쟤 죽어. 오, 쟤 죽었어. 로킥! 스피드 떨궈. 아, 이 정도 떨궜으면 나보다 느리겠지. 야, 넌 안 내냐? 아, 쟤는 뭐 한 마리밖에 없어. 오! 아니. 와, 겁나 세네. 겁나 세네. 야, 어떡하냐. 오케이, 그럼 또 그렇게 해야지. 또 이제 초롱초롱 눈동자. 아, 아이언헤드. 아, 힘들다. 어. 그럼 얘로 가자. 난 떨궜으니까 공격. 모카포차로 얘 그거 하고. 아니, 정전기 안 써? 와, 망했는데? 음, 모래 뿌리기는 뭐야? 명중. 하하하. 그냥 얘 살리는 판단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얘 어떻게 잡냐. 오케이, 화상. 니트로 차지. 아니, 씨, 뭔 딜이 저거밖에 안 들어가. 와. 아니, 화상 데미지가 더 세다. 얘 살리고, 얘 살려서 공격력도 낮추고 그렇게 하자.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하고. 아, 스코빌런이 딜 잘 넣었는데 아까. 아, 쫀또기. 아, 독이. 공격 떨고. 오, 힘들어. 아, 소악스가 한 방에 죽여야 되는데. 음. 오케이, 공격 떨고. 맞아, 얘 특성이 위협이지. 물기. 음, 그거밖에 안 되고. 아, 스피드 올라갔네. 물어. 아, 뭔 딜이 저거밖에 안 되냐. 서악스, 제발. 서악스, 너가 희망이야.
공격은 많이 떨궈 놨는데 뭐가 더 세냐? 이게 더 세. 제발 버텨. 오케이. 아쿠아제트 쓰면 되겠다. 좋아, 화상까지. 좋아, 좋아, 좋아. 아쿠아제트 배워놓길 잘했네, 진짜. 와, 와, 겁나 세네, 진짜. 두세 바퀴. 와, 야, 레벨업. 아, 진짜 힘들었다. 와, 이거 역대급인데? 너무 힘들어. 와, 빨리 비전 스파이스 찾아. 와, 이거 무슨 능력 줄까? 이번에는. 어, 저걸 먹고 세졌구만. 비전 새콤? 어, 순식간에 회복한다고? 야, 니 강아지 먹이면 되겠다. 그러면. 오케이. 와, 너무 힘들어. 토진의 주인. 겁나 힘들어, 진짜. 이제 미라이돈이 팍! 자, 먹어. 먹어. 아니, 아니. 줘야지, 당연히. 우리 미라이돈이 세야 내가 다, 어, 돌아다닐 수 있지, 잘.
암냠냠냠냠. 삥. 팔십? 오! 야, 이제 날라다닐 수 있어? 그 처음, 뭐야, 일 화에서 봤던 거 같이? 야, 멋있겠는데? 나이스. 오! 뭐야? 울었네? 와우. 겁나 좋아한다. 야, 우냐? 가자. 뭐야, 박사. 어. 오, 저 날개, 나이스. 오, 멋있는데? 야, 해볼까? 올, 올, 올. 야, 멋있는데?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